여러분 반갑습니다. 짱구박사입니다. 다들 네, 오늘 시장 대응 잘 하셨습니까? 시장이 네, 오늘 좀 생각보다 뭐 지수의 하락폭이 굉장히 컸죠. 뭐 지수가 코스닥이 마이너스 이 퍼센트가 빠지고 코스닥 백오십은 이 점 오 퍼센트가 밀렸으며 뭐 코스피도 일 점 오 퍼센트가 빠지고 하락 종목 수가 월등히 많았던 시장이었기 때문에 사실, 어, 굉장히 좀 비교적 큰 폭의 하락을 우리나라만 글로벌리하게 겪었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뭐 최근 네, 시장 어려운 거는 사실이었어요. 그 어려운 가운데 제가 했던 말이 있습니다. 시장에 눌림 조심하셔라. 그리고 잡주라든지 일반적인 종목 조심하셔라 라는 말씀 드렸고, 어, 주말 방송에서도 지수의 상단이 막혀있는 구간에서 이차전지가 못 갈 것이고, 그렇다고 제약바이오 안에서도 소수의 종목만, 어, 치, 치켜 올리는 그런 시장이기 때문에 지수적으로는 사실 별로 볼 게 많이 없는 시장이라 천천히 천천히 봐야 되지 않겠냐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 음, 참 그렇습니다. 네, 시장이 쉽지가 않네요. 일단은 첫째, 첫째 시장의 대금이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있는데, 오늘 보면은 뭐 여기에 이제 넥스트레이드가 빠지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코스피는 항상 십 조 위에 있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날이 딱 십 조였고요. 그 전, 네, 지난주 주초가 십삼 조, 그리고 그 전주는 십오 조, 십육 조가 네, 코스피 평균 거래대금이었는데 그게 딱 이 주 만에 반토막이 나버렸습니다. 코스닥은 그래도 육 조, 좀 많을 때는 한 육 점 오 조까지 나오던 게 지금 오 조가 깨져버렸기 때문에 얼마나 최근에 시장의 돈이 말랐구나. 또한 다른 말로 하면 시장의 관망세가 굉장히 짙구나. 뭔게, 뭔지 모르게 시장의 관망세가 짙기 때문에 돈들이 집행이 안 되고 있구나 라는 어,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일단은 거래 대금이 많은 시장, 유동성이 풍부한 시장은 어떤 게 있냐면 하루에도 움직일 수 있는 산업군과 섹터의 수가 많죠. 그 이 많다라는 것은 장중 매매를 하나 예로 들었을 때 뭐 A라는 종목이, 예를 들어서 A라는 종목이 아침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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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파동을 그렸다라고 치자고요. A라는 종목이 그러고 나서 눌릴 거 아닙니까? 이 눌렸을 때 B라는 종목이, B라는 종목도 뭐 이렇게 치고 치고 올라가요. 그리고 얘가 또 눌리겠죠. 이 눌리는 과정에서 이 A라는 종목이 다시 힘받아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오고 이렇게 가는 흐름이 네, 유동성이 풍부할 때 나오는 현상인데, 지금은 어떤 거냐면 이게 이, 이렇게 올라가고 얘가 또 정체되면은 다시 원래 이렇게 가야 되는데, 이게 어떻게 되냐면 가다가 비가 생겨서 올라가 버리면 가다가 죽어버립니다. 그리고 죽어버려요. 그럼 눌림매매를 잘못하면 잘못하면 거기에 물려버리고, 물리게 되면 시장에 유동성이 없으니까 또 빠져버리고, 이런 악순환의 고리를 타는 거죠. 이러다가 종목군들 물려서 네, 장기 장투를 하고 뭐 한다 라고 하면서 뭐 전략을 또 세우고 하는데, 사실은 지금처럼 지금처럼 뭐 시장은 분명히 저는 조정 이후에 더 크게 더 많이 올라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보지만, 단기적으로 유동성이 막 집행이 되지 않고 시장 대금이 줄어드는 구간에서는 정말로 절제하면서 절제하면서 소수의 종목에 하면서 어, 소수의 종목에 집중해야 됩니다. 집중, 집중. 이것만이 살 길이다. 살 길이다. 어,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관점으로 최근에 시장을 계속 지켜보셔야 됩니다. 특히나 이제 어, 이럴 때일수록요, 여러분들, 이럴 때일수록 저는 그래요. 신고가 종목을 계속 봐라. 차라리 신고가 종목 위주에서 보고, 어, 꺾이는 종목 가급적이면은 조심하고요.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꺾인다라는 게 어, 꺾이려면 확실히 꺾여버려야 돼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어중간하게 꺾였는데 눌림이 아니라 확 꺾여가지고 의미 있는 구간들, 의미 있는 지지 라인에서 지수와 함께 올라올 수 있는 종목을 찾아야 그게 스윙 종목이 됩니다. 투자의 종목이 되죠. 장기 투자는 모르겠고 지금 구간에서 어떤 거를 어, 박아놓고 일, 이 년, 뭐 오늘 친구 몇 놈이 뭐 카카오톡으로 이야기하면서 뭐 특정 종목을 이야기하고 자기는 뭐 십 년을 바라보고 좀 사도 되겠느냐 라고 저한테 물어보는데, 말 같지도 않은 말 하지 마라. 나도 모르겠다. 십 년을 어떻게 하냐. 예? 십 년을. 음? 이런 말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큰 틀에서, 큰 틀에서 그런 말을 들었어요. 아, 시장이 급락하면 생각지도 못하는 시점에 시장은 항상 그랬다. 많이 올라간 시장일수록 생각지도 못하게 갑자기 크래쉬가 터지면 이게 올라갈 때는 마지막에 신용과 고마진 자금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꺾였을 때는 이렇게 순식간에 확 꺾여버리는데, 그럴 때 비중을 담고 좋은 종목을, 그럴 때 비중을 담고, 그럴 때 비중을 담고 좋은 종목을 바라봐야지, 이렇게 계속 올라가는 시점에서 네가 투자자가 분할로 매수를 해서 간다? 저는 이거는 틀렸다라고 말을 합니다. 비쌀 때도 사고 쌀 때도 산다. 이것보다는 그냥 확실하게 쌀 때 위에서 살고 기다려서 좀 더 많이 사면 되는 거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는 거죠. 이러한 관점으로 저는 뭐 의견을 좀 전달 드리고 싶어서 갑작스럽게 이런 말을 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죠. 들어가기 앞서서 라이브 방송 가입 진행하고 있고, 함께 하실 분들은 카페 유료로 가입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의 대금 감소와 정책 결정의 지연에 따른 불확실성, 그리고 트럼프의 품목관세 우려감, 아주 다방면으로 시장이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어려울 땐 말이죠, 관망이 답이고 기다리면 좋은 종목을 싸게 살 수 있는 기회가 많습니다. 당연히 오늘 같은 날에도 상승하는 종목은 분명히 존재하죠. 뭐 그러한 종목군들은 아래에 네, 관점을 좀 설파해 놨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주말 연휴 동안 사실 미국 시장은 그렇게 많이 빠지지가 않았습니다. 거의 빠진 거 없이 보합권에서 마감되었고, 오늘 장중에 우리나라 지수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까지 떨어지는 과정 속에서도 사실 나스닥 지수 선물은 영 점 삼 퍼센트가 상승하고 니케이, 상해 종합, 심천 등등 아시아 주요 증시는 신고가를 뚫어버렸기 때문에 오늘의 시장이 너무나도 참 우리나라만 두드려 맞는구나 애석하기도 했던 시장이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아침에 여러분들 시장을 판단할 때 어떤 부분에서 판단을 하실지 모르겠지만은 오늘 아침 시작하면서 마자 뭐 사진이 더 있는데 그걸 못 찍어놔서, 근데 이미 아침에 시작하고 굉장히 수급이, 수급이 안 좋았어요. 어, 근데 어? 이거 아닌데? 이거 아닌데? 이거 바로 느꼈어야 됩니다. 이, 이 부분을. 그리고 지수가, 제가 주말 방송에서도 지수는 좀 다 올라와서 어디로 갈지, 어, 치고 갈지 떨어질지 이거는 사실 판단하기는 어렵지만, 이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는 이차전지도 가야 되고 반도체도 가야 되고 제약바이오도 가야 되는데, 일단 이차전지 박스권에 맞춰 있고 반도체 모르겠고 제약바이오는 특정 종목만 올라갈 수 있을 것 같다. 그래서 지수에 대한 생각은 버려야 된다라는 말씀 드렸는데요. 흔히 말해서 이게 떠 있는 구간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떠 있는 구간에서는 특히 조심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서 일단은 하락이 나왔고요. 지수는 근데 떨어져도 이 이 박스권 범주 안에 있겠죠. 매번 매 순간마다 바뀝니다. 이때 지수를 올린 거는 이차전지와 제약바이오에서 지수를 올렸습니다. 또 떨어지고 나서 올라올 때 또 바뀔 수 있는 부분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점까지 어, 생각을 열어놓고 일단은 종목군들을 봐볼 생각이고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위에서 상당히 많은 기간 동안 이렇게 매물을 쌓아놨기 때문에 만약에 밀렸을 때, 지난번에 제가 최대 폭을 고점 대비해서 몇 프로 봤더라? 아무튼 한 이 정도 보고 있다. 고점 대비해서 많이 빠지면 칠 퍼센트 정도 보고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떠한 관점에서든 이렇게 박스를 그리고 내려올 건데, 그런 자리들, 중요한 지수의 맥정 구간에서 지수보다 강한 종목을 일단 찾아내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지금 좀 어정쩡합니다. 시장이 어정쩡하다. 약간 좀 애매하다. 이 말이 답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오늘 이러한 부분에서 뭐 양 시장 다 수급적으로도 불리했고 지수의 흐름도 굉장히 난해했던 상황에서 시장이 종가 저가로 좀 마감이 됐습니다. 일차적으로 투심이 이렇게 되면 좀 안 좋겠죠. 그리고 시장은 하락의 이유를 찾으려고 할 것 같습니다. 저 또한 사실 시장의 명확한 하락의 근거는 잘 모르겠어요. 잘 모르겠지만 국내가 빠졌던, 국내 증시만 유독 빠진 거는 아무래도 정책적인 지연 아니면은 답을 찾기가 좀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연휴사이 미국 증시 연이틀 하락은 있었으나 크게 밀린 흐름 없이 사실상 보합권에서 마감이 되었고, 대신 금리 인하에 대한 빅컷 가능성이 조금 밀린 것뿐이 없었는데, 여타 아시아 증시 등 큰 충격 없이 신고가를 넘긴 상황에서 금일 우리나라 시장만 좀 안 좋은 상황이었죠. 국장의 경우 오히려 반대로 지수의 급락과 하락 종수가 압도적으로 많은 상황에서 조선, 일부 제약바이오 그리고 일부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 주를 제외하면 다 하락하는 모습에서 마감이 되었는데, 결국 이슈는 국내 정치적인 부분, 즉 세법 개정 그리고 대주주 양도세 기준의 정리가 계속 지연되고 방향을 찾지 못하는 부분이 시장에 영향을 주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시장이 하락할 때 반대급부로 올라가는 종목군들은 항상 존재합니다. 그게 뭔지 지금 우리가 빨리 캐치를 해야 되는데, 제가 보기에는 신규 상장, 신규 상장 섹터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겠죠. 자, 시장은 오늘 보면은 네, 어, 동시에 관세 이슈가 다시 부각이 되면서 반도체 그리고 전력인프라 섹터에 전체적으로 하락폭을 키우는데, 전력인프라 쪽 섹터는 일단 이 상황 파악을 조금 개인적으로 해보고 싶습니다. 어, 철강, 알루미늄을 사용하는 제품의 파생으로, 파생으로 어, 관세를, 품목 관세를 오십 퍼센트까지 매길 수 있다라는 점이 일단은 이쪽 산업 전반적으로 하락을 좀 야기했던 걸로 보고 있는데, 이거는 명확하게 조금 뜯어보고 보면은 또 기회 요인으로 삼을 수 있지 않을까 일단 생각이 되기 때문에 관련된 종목군도 오늘 좀 많이 빠졌지만 어, 보면 좋을 것 같고요. 이따 이런 쪽은 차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또한 이 이 분기 실적 발표 이후에 이 조선 기자재 종목군들의 실적이 굉장히 좋았던 기업도 분명히 존재를 하고, 또 이 분기에 실적이 좋지 않았지만 삼 분기, 사 분기 실적이 좋을 수밖에 없는 기업들도 존재합니다. 그 중에서 우리가 항상 확인해야 될 거는 글로벌 일 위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기업인가, 국내 일 위 사업자인가, 이런 부분들도 굉장히 주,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잘 체크하셔서 봐야 될 것 같고요. 사실 에스티엑스 엔진이 아침에 좀 밀렸을 때 회원 여러분들한테 라이브 방송에서 좀 밀리면 삼만 삼천 원 부근에서 뭐 좀 매수 보셔라 라고 했는데 삼만 삼천육백오십 원인가 찍고 바로 네, 외국인들 대량의 프로그램 매수가 진행이 되면서 대량의 프로그램 매수가 진행이 되면서 어, 조금 네, 이거는 놓쳐버렸던 것 같아요. 그냥 어, 시가 회복하고 돌파할 때만 좀 들어가서 매매를 좀 했었는데 좀 아쉽고요. 일단 오늘 밤에 이제 이게 어, 지금 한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을 해놨기 때문에 지정, 그러니까 단일가 지정 예고 혹은 단기가열에 지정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혹여나 지정이 되지 않으면 내일 오늘 들어온 외국인들의 수급이 강하기 때문에 내일 한 차례 더 올라갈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종목이 에스티엑스 엔진이고요. 일단은 내일 밀리게 되더라도 관심 있게 좀 봐볼 것 같네요. 오늘 거래대금도 삼천육백억 정도 준수하게 거래대금도 터졌기 때문에 같이 봐야 될 것 같고, 세진중공업도 어, 이번에 실적 이후에 빠졌다 다시 올라오는 부분들 긍정적이게 조금 생각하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지난주 신규 상장했던 지투지바이오가 오늘 아침에 어, 장기 지속 플랫폼 안에서 이 면역질환제에 대한 네, 장기 지속 플랫폼이 국제과, 국책과제에 선정되었다라는 이슈로 일단은 상가에 들어갔는데, 아무래도 최근에 뭐 지수의 하락과 어, 주도 업종, 주도주의 부재 속에서 신규 상장 종목이 이번 주만 하더라도 매일같이 있습니다. 오늘은 삼양 컴텍이 신규 상장하면서 한 칠천억대 거래대금 물고 왔고, 내일도 에스엔시스라는 선박조선 기자재 업체가 일단 신규 상장을 하는데요. 시가총액으로 보면 이천팔백억대라 그냥 무난한 흐름으로 좀 생각이 들고요. 시가총액 예를 들어서 어, 상승률에 따라서 오십 퍼센트가 상승을 하면 시가총액도 그만큼 불어나고 유통 비율인 삼십 퍼센트의 이 금액도 그만큼 늘어나기 때문에 이런 거 잘 확인하셔서 항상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신규 상장주는 다른 거 없습니다. 시가를 회복하냐 아니냐, 이 시가의 기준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그 시가의 기준에 맞춰 가지고 종목을 좀 보면 이 부분에서도 좀 어려운 시장에서 트레이딩 하기에는 무난하지 않겠냐 정도 생각이 들고요. 또한 이십 일 날 한라캐스트, 이십일 일 날도 뭐 스펙하고 한 종목 더 있던데, 즉 신규 상장주가 많다라는 거는 그만큼 이들의 시장의 수급이 조금 쏠릴 수 있다. 신규 상장주가 수급을 좀 가져갈 수 있다라고 어, 해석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되면 나머지에 유동성이 잘 안 가는 시장도 만들어지는 거죠. 오늘만 하더라도 여러분들 삼양캠텍하고요, 지투지바이오 이 두 종목에서만 일조가 거래가 터졌습니다. 아까 위에서 봤던 이 두 종목에서 일조가 터졌는데 코스닥이요 오조가 안 됐다라는 게 핵심이죠. 그만큼 여기 신규 상장주가 많은 그 시즌에는 자금이 많이 돌지 않는 그런 현상이 좀 있을 수 있다. 이걸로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내일도 신규 상장주 잘 봐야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우크라이나 재건 쪽은 어찌됐든 이 홀짝 매매가 되기 때문에 종가 매수라든지 종목을 저는 끌고 갈 생각은 일도 없습니다. 대신 장중에 돈이 썰린다면, 그리고 의미 있는 이슈가 발생한다면 이 또한 어, 관심 대상에 놓고 봐야 될 것 같고요. 대신 방산 쪽은 철저하게 지금은 뭐 눌림이라든지 어, 좋은 모멘텀이 나오더라도 저는 이쪽은 별로다. 오늘도 매매한 것 중에 하나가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이 공급계약 체결 이슈로 어, 구만 원을 돌파할 때 그냥 뭐 간단하게 조금 숏 들어가서 한 다섯 계약 정도만 들어가서 그냥 종가에 정리해버리고 나왔던 거, 어, 이게 전부였던 것 같아요. 선물 매, 매매는 그 정도 흐름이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약바이오 섹터가 최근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펩트론이 저는 좀 과하게 좀 올라온 부분에서 시가총액의 부담을 좀 느끼는 자리에 있다라고 일단은 생각이 들어서 에이비엘바이오를 좀 봐볼 생각이고요. 연 이틀간 들어왔던 외국인의 수급이 대략 육백억 정도 있기 때문에 대량의 프로그램 매도만 나오지 않는다면 어, 충분히 신고가를 향한 어, 흐름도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신고가가 이제 뭐 직전 고점이 구만 삼천팔백 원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넘는다면, 넘는다면, 넘는다면 해볼 만한, 해볼 만한 구간이 올 수 있다. 일단은 이렇게 판단이 들고요. 나머지 이제 조선업종인데 어, 오늘도 굉장히 좀 강했습니다. 한미 정상회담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마스카 프로젝트 관련된 이슈 모멘텀은 이어질 것이고, 이 안에서 이제 최근에는 조선 후발주, 특히 이제 실적을 동반한 종목군들 위주에서 종목군들이 많이 올라왔는데요. 어, 에이치제이중공업이나 세진중공업 전부 다 어, 엠알오로 엮여있는 종목군들이기 때문에 이들 종목군들 흐름도 동시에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고, 에이치제이중공업 좀 밀린다면 한번 관심이고요. 세진중공업은 그냥 관심 좀 가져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한택 좀 많이 밀렸는데요. 밀리는 데는 이유 없죠. 그냥 누군가 팔아버렸으면 그런 거고, 이거 미리 들어가는 거는 저는 아니라고 봐요. 미리 들어가는 거는 이슈가 나오는지 체크하는 게 중요하지. 체크하고 보는 게 중요하지, 미리 들어가는 건 아닌 것 같다. 미리 들어가는 거는 아닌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자, 마지막으로 넥스트레이드에서 종목 하나가 좀 움직이네요. 에이프릴바이오. 뭐 에이프릴바이오의 기술을 이전해간 룬투백에서 뭐 자료가 좀 나왔나 본데, 자료가 좀 나왔나 본데 일단 뭐 신고가 구간까지 올라와 있으니까 내일 흐름 한번 체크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 종목군들 좀 보면서 마감하도록 할게요. 오늘은 먼저 이차전지부터 좀 볼게요. 이차전지 주말에 말씀드렸던 앞에 이러한 고점을 한 번에 넘지 못한다. 내려오면 박스권 흐름에서 종목군들을 보면 좋겠다. 엘엔에프든 에코프로 비엠이든 삼성 에스디아이든 엘지에너지솔루션이든 엔켐이든 뭐 할 거 없이 전부 다 동일한 선상에서 저는 바라보셨으면 좋을 것 같다 라고 생각이 들고요. 반도체는 미국의 이제 뭐 일부 악재가 좀 있었죠. 미국의 이제 그 품목관세 부분과 어플라이드 머티리얼즈의 마이너스 십사 퍼센트 급락이 있었기 때문에 반도체 종목군들은 좀 어려울 수 있었던 부분인데요. 삼성전자는 그래도 잘 버티고 있는 흐름 같습니다. 반도체는 아직 뭐 종목을 따로 사고 싶은 종목이 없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지금 바라보지는 않는다 정도 말씀드리고 싶고, 제약바이오 안에서 에이비엘바이오 일단 신고가 영역이죠. 지금 몇 거래일째 계속 삼 일선을 타고 가는 흐름에 있습니다. 내일도 오전에 살짝 밀렸다가 삼 일선이 붕괴가 안 된다면 삼 일선을 타고 가는 흐름 보여줄 가능성이 좀 높아 보이네요. 여기도 삼 일선, 아침에도 삼 일선, 그리고 오늘도 삼 일선. 지금 매일 삼 일선에서 지지받고 계속 올라가는 흐름이고, 만약에 삼 일선이 깨져도 오 일선을 타고 갈 수 있기 때문에 오 일선이 최종적으로 이탈되지 않는다면 이러한 오 일선 구간이 이 상승 추세에 있는 종목에게는 매수의 기회로 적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대신 오전만 좀 바라볼 것 같고, 손절도 손절 구간도 명확하게 좀 잡고 볼 것 같네요. 오늘 뭐 매매한 거는 거의 없는데, 뭐 에이비엘바이오 오후에 돌파할 때 뭐 일부 샀다가 한 영 점 오 퍼센트인가 좀 먹었던 것 같고, 지투지 바이오가 일단 상한가에 좀 들어갔죠. 어제도 좀 매매했는데 아침에 이 전일 고점 돌파할 때 좀 못 들어가가지고 좀 높은 구간에서 매수를 하는 바람에 많이 먹기가 좀 어렵습니다. 딱 이 자리 전일에 고점을 돌파하는 구간에서 좀 들어갔으면 괜찮았을 것 같은데 그러지 못해서 그냥 뭐 짧게 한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돌파 매매로 수익 내고 나온 게 전부고, STX엔진 이것도 되게 아쉬운 종목인 것 같아요. 이 종목도 되게 아쉬운 종목인 것 같고, 어제는 매매 되게 잘했는데 오늘도 올라오는 구간에서 일부 매매하고 좀 마감 지었던 거, 워낙에 오늘 프로그램 매수라든지 외국인 매수가 강하게 들어왔기 때문에 종목적으로는 지금 최근 시세 흐름은 나쁘지 않겠, 않구나 정도로 생각이 드네요. 장기 박스권이 돌파되고 십 년의 박스권이 돌파된 상태이기 때문에 눌림은 충분히 나올 수 있는 종목이겠다, 이렇게 좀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한화오션이라든지 종목은 시가총액이 다소 무겁고 이런 종목은 올라가게 되면 여기에 저항이 좀 강력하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이런 대형주들은 들어가기는 좀 쉽지 않은 자리가 될 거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음, 종목을 압축해 보면 일단 좀 기다리자, 기다리자. 그리고 에스엠이라든지 이런 엔터 쪽은 최근 시장에서 주도주권으로 올라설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살짝 밀리면 이런 장기평선 근처에 왔을 때는 일단 잡고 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잡고 보는 게 좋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어, 정리하고요. 다들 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짱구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